안녕하세요. 남성 삼목장 박원찬 집사입니다. 아, 우선 하나님께 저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건강한 예일교회를 만나 양육과 훈련을 통해 영적으로 성장하게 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처음 저는 양육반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가치가 무엇인지를 겨우 깨달았는데 또다시 제자학교 훈련이라니, 성경 구절 하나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나인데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 제자훈련을 받는다고 하니 제가 무슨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만 들었습니다. 그렇게 늦여름이 끝나갈 무렵 팔월 이십오일 저는 제자학교에 입학했습니다. 입학이라 하니 문득 초등학교 때 호 손수건을 가슴에 달고 입학한 기분이었습니다. 주님은 나같이 부족한 사람을 택하셔서 어쩌시려고 제자학교로 부르셨단 말인가? 정말 신기하고 감사한 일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이렇게 제자학교 훈련은 시작되었습니다. 훈련을 받는 동안 아프지도 죽지도 말아야 한다는 학칙이 있습니다. 죽으면 안 되겠죠. 훈련을 잘 받아서 좋으신 하나님 앞에 쓰임, 쓰임을 받아야겠죠. 제자학교 훈련 중 배웠던 영접기도가 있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이 시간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와 주님으로 마음에 모십니다. 지금 내 마음에 들어와 주십시오. 예수님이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인생의 모든 문제를 십자가에서 다 해결해 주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아버지가 되시고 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영생을 주시고 천국 가게 하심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영접 기도를 통해 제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죄인된 저를 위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구원자가 되어 주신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위해 살아야겠다고 마음으로 다짐하게 되었습니다. 제자학교 훈련 과정은 공부도 해야 하고 예습도 해야 하고 해야 할 것이 참 많았습니다. 일주일 중에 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이 있는지도 모르게 지나갔습니다. 기억나는 요일은 화요일과 주일뿐이었습니다. 화요일은 행복 모임이 있는 날이었습니다.
이름도 참 예쁜 행복 모임은 세상의 어떤 것이든 다 행복하게 할 수밖에 없는 모임 같아 보였습니다. 매주마다 복음의 말씀으로 참 평안을 주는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주일은 주일 예배와 제자 훈련이 있었고 나머지 날은 공부 시간으로 메꾸어져 갔습니다. 그야말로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공부하는 주경야독이었습니다. 학창시절에 지금부터 지금처럼 열정적으로 공부를 했다면 박사를 하고도 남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생각은 잠시뿐 아주 놀라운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나의 내면의 세계까지 송두리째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부르심이었습니다. 참 보잘것없고 잘나지도 못한 아무것도 가진 것 없는 죄 많은 영혼을 나만 믿고 오라고 하십니다. 여전히 믿음이 부족한 저에게 매일 셀라이프 시간을 통해 하나님 말씀의 은혜로 위로하시고 격려하시며 중무장을 시켜주셨습니다. 어느 날 경기 침체로 인한 사내 설비 중 노후 및 실효성 문제로 공작기계 설비를 매각하는 것과 생산성 증대를 위해 기존 설비를 실효성 좋게 옮기는 프로젝트를 맡게 되었습니다. 사회적 불황 속에 매각하는 일이라 쉽지 않은 매각이었습니다. 장고의 시간을 거듭하고 있는 상황 속에 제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곤 훈련받은 대로 기도하는 것뿐이었습니다. 서툴고 형편없었지만 진솔한 기도를 하였습니다. 계획된 일자는 점점 다가왔고 누구 하나 내 마음을 헤아려주는 이는 눈을 씻고 찾아봐도 없었습니다. 혼자 고민하며 계획된 바를 실행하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이런 어려움이 있다고 의견을 타진해보지도 못하고 시간만 지나갔습니다. 그러나 문득 행복 모임과 제자학교 훈련 안에 나눔이 있고 함께하는 동역자들이 있다는 것을 깨닫고 이 문제를 진솔하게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함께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계획상 매각 상태를 이틀 앞둔 상황에서 매각은 일사천리로 추진되었습니다. 참으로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기도 응답의 확신을 체험하는 황홀한 순간이었습니다. 기도하면 됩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저는 훈련 과정을 통해 새로 태어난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에게 참 평안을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저는 누구보다 행복을 누리며 살고 있습니다. 이제는 자랑도 해야겠습니다. 증인된 자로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하신 일들과 베풀어 주신 은혜를 나누고 전하는 데 힘쓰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이 온전히 나의 삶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성경적 가치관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삶이 되도록 인도하실 하나님을 믿습니다. 매번 느끼는 감정이지만 이런 황홀한 기쁨을 알게 해주신 예일교회와 함께 기도해 주신 남성 목장 식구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매주 은혜로운 말씀으로 깨닫게 하시고 믿음의 길로 이끌어 주시는 담임 목사님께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보잘것없는 죄인을 용서하시고 아무나 갈 수 없는 훈련의 자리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